485장 찬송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이사야서 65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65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1절에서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좇아 선을 길한 일을 행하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 분향하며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그들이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물건의 국을 골수에 담으면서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자리에 섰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니라 하나니 이런 사람들은 그 코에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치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할지라.
너희의 죄악과 너희 열조의 죄악을 함께하리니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 행위를 헤아리고 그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거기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나도 내 종들을 위하여 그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하고 내가 야곱 중에서 씨를 내며 유다 중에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나의 택한 자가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 거할 것이라. 샤론은 양떼의 우리가 되겠고 아굴 골짜기는 소떼의 눕는 곳이 되어 나를 찾는 내 백성의 소유가 되려니와 오직 나 여호와를 버리며 나의 성산을 잊고 갓에게 상을 베풀어 놓으며 므니에게 섞은 술을 가득히 붓는 너희여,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굽으리고 살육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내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나의 즐거워하지 아니하는 일을 택하였음이라. 이러므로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며 또 너희의 끼친 이름은 나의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을 다른 이름으로 칭하리라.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을 잊겠고 내 눈앞에 숨겨졌음이니라. 아멘. 이사야의 간절한 기도가 63장, 64장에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돌아갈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형편을 그도 인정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에게 돌아와 달라 하는 기도였습니다. 그 근거로 지금 우리가 너무 큰 환난을 당해서 성은 다 무너졌고 회파된 상태입니다. 그렇게 된 지도 너무 오래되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대로 버리지 마시고 우리 백성들에게 돌아와 주옵소서 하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오늘 응답 또 답변이 오늘 이 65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내용을 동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이사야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스라엘뿐 아니라 내가 이방인에게까지도 내가 내 자신을 보이겠다. 예를 들면 나를 구하지 아니하는 자에게 내가 물음을 받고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도 찾아냄이 되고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게 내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라고 말할 것이다. 여기 말하는 찾지 않던 자들, 묻지 않던 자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던 자들, 이건 다 이방인을 두고 말이죠.
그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돌아와 달라 하는 이 기도에 하나님이 첫 번째 하신 반응이 이방인에게까지도 내가 나를 나타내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서 이어지는 말은 정말 돌아와야 될 자기 백성 이스라엘은 어떤 자인가, 이방인에게까지도 내가 나를 나타낼 것인데 내 백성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를 설명을 합니다. 그 내용을 보니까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길을 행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았다 그랬습니다. 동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벽돌 위에서 분향을 하였다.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리고 번제단에서 제물을 분향하는 것이 맞죠. 그런데 이상한 장소에서 이상한 모양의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좀 이상한 왜곡되고 변형되어 버린 종교 행위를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돼지고기를 먹었다. 돼지고기를 먹었다는 말은 음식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제물로 쓰일 수 없는 음식을 먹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건 아마도 소나 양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와는 다른 이방 신들에게는, 이방 사람들은 아마 돼지고기로도 제사를 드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방인에게도 나를 나타낼 것이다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모습. 결정적으로 이런 왜곡되고 잘못된 자기 방식대로 제사를 드리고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섬긴다. 우상을 섬기는 것은 물론 잘못이지만 지금 이스라엘의 잘못은 하나님을 제사하고 하나님께 바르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예배드리는 장소나 제사드리는 장소나 심지어는 제물도 엉터리를 가지고 지금 드리고 있다. 그러면서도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이방 사람들이나 죄인들을 향하여서 내게 가까이 오지 말아라. 나에게서 떨어져라. 나는 거룩하다. 나는 너희들하고 섞일 수가 없다. 뭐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모순이라는 거죠. 하나님 보실 때는 정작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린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엉터리 같은 모습으로 하고 있는데 자기 스스로는 생각하기를 자기가 지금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자기 생각이 옳지 못한 사람들은 멀리하고 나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 지금 말하고 있다. 이 이스라엘의 모습에 대한 하나님의 딱 한마디의 선언이 무엇이냐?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참 좌절이 될 만한 내용 아닙니까? 이사야는 자기 백성들이 돌아갈 수 없으니 하나님이 돌아와 달라. 정말 얼마나 간절한 애절한 기도입니까? 근데 하나님의 답변은 그래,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내가 너 이스라엘에 돌아가겠다, 뭐 이렇게 좀 자비로운 은혜로운 말씀을 하시면 좋을 텐데, 그 말씀이 뒤에 있기는 합니다만 우선 너희뿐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내가 나를 나타낼 것인데 정작 내 백성들은 지금 이런 모습 아니냐. 그러면 하나님의 답변의 결론이 무엇이냐? 내가 그들을 심판한다. 이방인을 심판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방인도 심판 대상이지만 이제는 심판과 용서의 기준이 이방인이냐 유대인이냐가 아니다, 그 말이죠. 완전히 그 경계선이 무너졌다는 겁니다. 이건 구약시대에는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신약시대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잘 알죠. 에베소에서도 바울이 이방인과 유대인이 이제는 하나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은 신약시대는 충분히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은혜로운 표현이긴 합니다만은 구약시대의 한복판에 지금 하나님께서 이런 선언을 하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언제를 기점으로 그렇게 하고 있느냐? 물론 아브라함 때부터 그 이전부터도 이방인의 구원에 대한 말씀, 열방의 민족으로 열방의 아비로 삼겠다고 하셨으니까 이방인 구원은 어느 날 갑자기 변경된 원칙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가지고 계셨던 인류 구원의 대원칙이었던 거죠. 그걸 유대인들이 잘 이해를 못했고 유대인 공동체가 유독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라는 착각 속에서 살았던 때였는데, 그래도 오늘같이 이런 아주 그냥 노골적으로 이방인과 유대인의 구분이 없다 하는 이 말씀들은 구약시대 백성들에게는, 어떤 사람들에게는 복음이겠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충격적인 이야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근데 참 감사한 이야기가 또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이렇게 나는 구분 없이 나를 떠나고 신앙생활 바르게 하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고 나를 잘못된 방식으로 제사하는 사람들은 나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벌한다라고 말씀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자비로운 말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 속에서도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남겨둘 것이다. 오늘 읽었던 본문에 이런 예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포도송이가 상품 가치가 없고 먹을 것이 없는 포도는 잘 따질 않죠. 그렇죠? 근데 포도 농사하는 사람들이 따서 건포도로 만들 수도 없고 따서 먹을 수도 없는 포도랄지라도 버리지 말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왜 버리지 말라 그럴까요? 그거 즙으로 짜면 먹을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먹거나 건포도로 만들 수 있는 상품 가치는 없는 것이지만 아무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그 포도랄지라도 그 안에 있는 조그만 열매 안에 있는 그 즙이라는 게 있어서 그걸 짜면 포도주가 된다. 그거 안 버린다 그 말이죠. 이 말씀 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지금 상품 가치도 없고 아무도 찾지도 않고 그래서 버리고 내버릴 수밖에 없는 포도송이, 쭉정이 같은 포도송이지만 하나님께서 이거 쓸모 있다는 겁니다. 포도주를 만드는 데는 쓸 수 있다. 이 표현을 하면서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겠다. 이 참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베푸시는 긍휼이라는 큰 주제를 오늘 이런 표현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약속을 계속하는 것은 내가 이스라엘을 다 멸하지는 않는다 그럽니다. 그 중에서 일부를 남겨서 기업으로 삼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의 국경 두 곳을 소개합니다. 하나는 샤론의 양떼가 놓이고 아굴 골짜기, 이 동쪽 국경이죠. 샤론은 왼쪽 국경이고 아굴 골짜기는 오른쪽에 있는 동쪽 국경인데 이 아굴 골짜기에는 소떼가 눕는 곳이 될 것이다 라고 이스라엘의 두 곳 영토를 말씀하시면서 완전한 멸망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남기시고 회복하실 것이다. 더 넘어서 이제는 이방인까지 포함한 이런 말씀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간절히 구하는 이 이사야의 기도에 대해서 가타부타라고 말씀을 하지 않고 두 가지를 동시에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 내가 일부를 남겨서 반드시 회복할 것이다. 그리고 이방인들조차도 이제는 거룩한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제가 제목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방인의 하나님 이렇게 한번 붙여보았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유대인 특권 사상에 빠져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누구도 예외 없다는 것입니다. 이방인이라고 불이익을 당하거나 유대인이라고 특혜를 받는 거 없고 구분이 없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바울은 오늘 이 65장의 이사야의 말씀을 자기 서신서 로마서에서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면 누구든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것이지 유대인이라고 헬라인이라고 구분하는 것이 없다라고 선언을 하였습니다.
결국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회복 이야기는 크게 두 가지 사건을 늘 염두에 둔 것입니다. 하나는 모세를 통한 출애굽 사건이고, 또 하나는 제2의 출애굽이라고 할 수 있는 바벨론에서 포로 귀환으로 돌아오게 될 이 두 가지가 이스라엘의 회복, 육체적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가장 강력한 사건들이었는데, 이 두 가지 회복에 대한 사건을 이제는 유대인에게뿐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적용하시겠다라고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별 없고 차별 없는 하나님의 새로운 왕국을 건설하시겠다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은 모세를 통해서, 출바벨론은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루었던 것과 같이 이제는 모세도 스룹바벨도 아닌 또 다른 인도자, 지도자, 이스라엘의 새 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출애굽, 출바벨론 하는 새로운 일을 이룰 것이다. 그건 예루살렘이라는 한 나라의 영토가 아니라 교회라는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의 영토를 만드셔서 그곳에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다시 모으셔서 새로운 왕국을 건설하시겠다 하는, 참 구약 성경에 이런 엄청난 이야기들이 오래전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지, 사람의 글이 아니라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신해주는 내용의 말씀을 읽게 됩니다. 우리가 그 혜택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방인으로서, 헬라인으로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기도할 제목으로 이사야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거절하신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 기도의 내용을 넘어선 더 큰 기도의 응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의 눈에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의 회복이 간절하여서 자기 백성들에게 돌아와 달라고 기도를 하였지만, 하나님은 새로운 이스라엘에 대한 꿈을 가지시고 이스라엘뿐 아니라 누구든지 이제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새 이스라엘이 될 것이라는 놀라운 약속을 하고 계시고, 오늘 우리에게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아침 우리 함께 기도할 제목은 가까이에 있는 우리 주변에 하나님께 돌아와야 될 자들, 이사야의 이 자기 민족을 향한 간절한 기도를 우리가 가지는 이것이 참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정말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될 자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 그들이 돌아오게 해주시고, 또 그들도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그들도 주께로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는 그 기도가 오늘 아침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좀 더 영토를 넓혀서 우리가 올해 아프리카와 또 캄보디아 선교를 가고 또 가게 될 것인데, 우리 주변의 영역뿐 아니라 좀 더 터를 넓혀 경계를 넘어서서 이스라엘의 경계가 이제는 오른쪽, 동쪽, 왼쪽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그 영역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듯이 우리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들의 선교 지역에 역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있도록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이사야의 간절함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기도가 절대로 헛되지 않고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기도의 영역을 이제는 우리 주변과 한국과 미국을 넘어서서 또 다른 선교 지역에까지 우리가 확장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의 경계를 말씀을 하셨지만 주님, 우리의 기도의 폭이 미국과 한국을 넘어서서 정말 아굴 골짜기까지 영역이 확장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리하여서 그곳에 누일 하나님의 나라의 양떼들이 얼마나 많을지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이 기도에 동참하는 참 기도의 선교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해 주옵소서. 또한 이 일에 앞장서 있는 우리 파송한 선교사님들의 선교 지역에도 이러한 은총이 넘치는 한 해 한 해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